어, 지금 만나러 갑니다. 우리 집사님들 만나러 가요. 갈 때는 두 손 무겁게 아, 좀 선물 좀 샀습니다. 무슨 선물이냐고요? 아, 뭐 이런 빵 종류? 사실 뭐 집사님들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어, 가면 자녀들이 있어서 우리 자녀들에게 또 목사님 오는 거 <laughs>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일단 오늘 집사들 만나고 같이 이야기도 좀 할 것들이 또 있고 해서 어, 지금 만나러 갑니다. 어, 섬에 들어와서 이제 집사님들 한 분 한 분 찾아서 그분들과 이야기하고 기도도 하고 어, 일단 한 번씩 이분들을 만나야 그분들도 하나님을 한 번 더 생각하고 저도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그 사랑을 그들에게 또 한 번 더 나눌 수 있고 어, 그래서 심방은 어, 우리 모두에게 행복한 시간이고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주신 기쁨의 시간, 사랑의 시간입니다. 어, 근데 지금 가다가 다시 차 방향을 바꾸는 게 초창기에 저희 교회에 개척 예배할 때 어, 오셨던 성도가 있었는데 안 보였어요. 근데 오늘 길거리에서 보였어요. 지금 다시 돌아가서 만나려고. 아, 여기 계시네. 어, 아주 소중한 분이신데. 잠깐만요.ជំរាបសួរសុខសប្បាយបាទខានជួបគ្នាយូរហើយ 와, 뭐 알아?
បាទ ជោគជ័យហើយ ជោគជ័យការរាប់ជោគជ័យពាសពេញរបស់ជាតិទេ បាទរាប់ខ្ញុំបិទខ្លួនឯងទេ ក៏ប៉ុន្តែអស់ ឡាទៅ រូបរបស់ខ្ញុំ មានបាទបែកបែកក្បាលងាប់ហ្នឹងទៅព្រោះខ្ញុំនៅក្នុងក្រសួងអត់មានទេ មានតែរូបកាយជោគជ័យទៅរៀង ជោគជ័យបាទ
បាទ 음, 주여. ព្រះយេស៊ូវ ព្រះយេស៊ូវ 주여. បាទ complete ព្រះយេស៊ូវ 롤란 엄
វាស្របអញ្ចឹងយើងឡាញ់
ព្រះយេស៊ូវអើយសូមគង់នៅជាមួយនឹងកូនប្រុសរបស់ទ្រង់ បាទ 어, 치매기가 있으신 것 같아요.
បាទ វាខាប់
그래서 아까 그 빵을 아, 드렸어요. 어, 치매기가 있으셔서 아, 개척 초기에 에, 교회에 오셔서 아, 제칠 일 안식일 교회에서 미리 어, 그래도 어느 정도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었던 분인데 저희가 저 집 옆으로 어, 예배 장소를 만들어서 예배할 때 어, 같이 왔어요. 그때 와서 같이 예배를 드려서 어, 그리고 와서 가끔 기도도 했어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은 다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는데 저분 한 분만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기도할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자, 여기는 다 왔습니다. 우리 첫 번째 집 길을 따라 가다 보면 첫 번째 집인데 어, 또 하나님께서 이분을 교회 집사님으로 세우셨습니다. 아유, 또 오늘따라 우리 집사님이 또 많이 아프시네요. 그래도 매일 예수 안에 살려고 몸부림치는 분인데 아파서 설사하고 힘도 없고 지금 그런 상태라서 아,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고 왔습니다. <laughs> 아, 어, 다음 갈 집은 우리 저의 기도 제목, 오랜 기도 제목, 최근까지도 저의 기도 제목, 저의 마음속에서 깊이 들어있는 우리 위차이, 위차이, 위차이 엄마입니다. 위차이 엄마가 아, 저희 교회, 교회 집사님이세요. 근데 위차이가 속썩이고 어, 그 이후에 어, 교회를 안 나오세요. 어쩌다 한번 나오시고 또 남편이 중풍으로 쓰러지셔서 아주 힘든 상황입니다. 아, 바로 이 집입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집사님 한번 만나러 가려고요. 아, 부모의 마음은 다 똑같습니다. 자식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누구 때문에 눈물을 흘리겠습니까? 자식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자식 없으면 저 아줌마 부자고 돈도 많고 아무 걱정 없는데 그 자식 한 명이 이렇게 속상이니까, 속, 속썩이니까 참 유차의 엄마, 저는 유차의 아빠거든요.
자식. 엄마가 우리 교회 집사님이신 걸 알지만 엄마가 또 하나님께 살짝 서운한 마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 의지하는데 아들이 방황하고 안 돌아오고 부모님 말씀 안 듣고 아, 그런 얘기를 하시네요. 저도 아, 마찬가지죠. 자식이 다 있는데 어찌 다, 다 마음에 들겠어요. 그런데 또 하나님 앞에 여쭤보는 것도 있어요. 하나님 왜 그러지요? 기도했는데 왜 그러지요? 그래도 우리는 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는 믿음이 있지만 어, 이제 어, 믿음을 가진 저 성도들에게 있어서 바로 응답하는 것, 그게 아, 신이라는 것, 뭐 이들에게 있어서 아주 중요한 거라서 아, 서로 같이 기도하고 또 아줌마 우리 성도님 눈물도 흘리고 아, 하나님이 엄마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사실은 그 아들이 어, 교도소에 갔었을 때 교도소 간 것 때문에 믿음을 갖고 신앙 고백하고 그렇게 열심히 하고 했는데 교도소에서 나온 이후에 이제 아줌마가 마음이 편해진 건가 뭔가 기도도 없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또 줄어들고 하다 보니까 아, 이런 일이 발생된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에 또 말씀도 드렸고 엄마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요. 아, 우리 오브라 집사님은 항상 꼬리표가 달려 있습니다. 처음 복음 받아들인 자, 처음 집사님. 아, 오늘은 집에 갔는데 바쁘시네요. 어, 집에 어, 다른 아, 부엌을 지금 새롭게 만든다고. 음, 예수님 믿기 전보다 부자가 됐어요. 좋은 차, 새 차도 사고, 집도 갈수록 깨끗해지고, 어, 자녀들도 어, 누가 봐도 잘 된 그런 딱 케이스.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이, 주위 사람들이, 아, 이분은 특별히 예수님 믿어서 그랬다라고 예, 소문이 난 분입니다. 어, 또 한편으로는 선교사가 돈을 많이 줘서 그렇다라는 소문도 있겠지요. 근데 절대 <laughs> 그러지 않았는데 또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또 저들에게 또 부어주심이 있었습니다. 일단은 저분이 교회 주축이 되어서 집사님들도 움직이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오브라 집사님을 어, 존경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도 우리 오브라 집사님이 짱입니다.
<laughs> 예, 다음은 또 우리 다른 집사님 만나러 가겠습니다. 시몬 집사님입니다. 시몬 베드로 <laughs> 이름이 좀 비슷해요. 아, 그래서 아, 그 집사님 좀 만나러 갑니다. 아이들이 다섯 명이나 있어서 어, 빵을 두 개를 샀습니다. 다섯 명 키우는데 너무 힘들어서 주님이 돌봐주심이 커야 합니다. 아, 이 집인데 또 큰애는 또 장애가 있어서 또 힘들어하고. 아, 이 집입니다. 아, 우리 집사님 집을 갔다 왔는데 어, 집사님이 아, 좀 마음이 불편하네요. 왜냐하면 어, 섬 반대쪽에 있는 언니가 어제 밤에 급히 집으로 왔나 봐요. 너무 아파가지고 어, 너무 아프다 보니까 우리 <laughs> 전도사님이 섬에 있거든요. 전도사님도 섬에 있는 그 어머니 보살핀이라고 섬에 들어와 있는데 전도사한테 전화해서, 우리 전도사님한테 전화해서 어, 기도해달라고 급히. 그래서 어, 기도해주고 또 밤에 또 좀 급한 거 면하기도 하고, 제가 도착하니까 어, 우리 어머니가 어, 빨리 와서 자기 딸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당신은 아, 교회 안 가고 예수도 안 믿거든요. 근데 또 급할 때는 또 예수님께 기도해달라고 또 불러서 가서 기도하고 지금 나왔습니다.
모르겠는데 아, 처음에 코로나
아무튼간 지금 이렇게 아픈 상태가 많아서 어, 제가 또 집에 가만히 있으면 목사님이 성도들 아프다고 하는데 가만히 있는 것 또한 또 이게 안 맞는 거고, 그러면 또 안 되는 거고, 또 막상 집에 들어가서 기도해 주자니 이게 또 코로나 때문에 그런 건지, 아무튼 그런 별 그 많은 생각들이 지금 오가고 있어서, 그래도 어, 성도들에게 있어서 또 목사님이 와서 함께 기도해주고 응원해주고 하는 것들이 소중하고, 저에게도 또 마찬가지로 어, 그게 제 삶이고 제가 해야 할 거기 때문에 일단은 아, 함께 갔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어, 이제 우리 마지막 아, 집사님 댁에 가려고요. 마지막 집사님은 우리 전도사님 어머니예요. 지금 너무 아파가지고 아, 집에 계시고 전도사님이 아, 돌보고 있고요. 근데 빵은 간식은 못 사갖고 가네요. 아까 길거리에서 <laughs> 만난 그 할아버지한테 드려, 드려가지고 우리 전도사님 집에는 못 가져가겠는데요. 일단 가서 보고 어떻게 많이 좋아졌는지 기도하고 그렇게 하고 오늘 심방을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거든요. 아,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건강이 그래도 많이 좋아지셨네요. 얼굴 표정과 배에 복수가 찼는데 그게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래도 좋아지고 있으니까 이대로 쭉 좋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이제 마지막 남은 한 명이 더 있어요. 근데 그 친구는 아, 예전에 심장병 수술을 해주셨던 친구거든요. 몇 년이 됐나 모르겠네. 개척 초기에. 근데 지금까지 살아서 호흡하고 교회 봉사하고 교회 집사님이 되어서 아, 지금도 매주마다 아, 함께 예배합니다. 근데 지금 직장이 시내에서 경비 보는 거라서 어, 섬에는 없습니다. 제가 가끔 한 번씩 직장으로 찾아가서 만나거든요. 어, 오늘 섬에 집사님들을 만나러 가는 이유도 있어요. 그건 뭐냐면 어, 집사들과 함께 아, 코로나에서 한번 일어나 보자. 언제까지 우리가 이렇게 주저앉아 있지는 못할 것이다. 그래서 신앙을 지키고 또 우리 교회를 지키고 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어나야 한다. 그래서 어, 우리가 만나서 이야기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고 또 하나님께서 무엇을 이웃을 위해서 하, 하, 하기를 원하시는지 한번 이야기하자 하면서 지난주부터 모였거든요. 그래서 아, 섬에 들어갔다 나옵니다. 또 토요일 날 또 세 시에 모여서 같이 이야기하는 그러한 과정들이 있는데 또 함께 에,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차 타러 갑니다.